자, 이번엔 라이카, 라이카도 굉장히 오래된, 오래된 알브이 제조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좀 특이한 구성이 있어서 그런데 이 데일리 베이스, 이백호 데일리 베이스로 요 모터홈을 만들었어요. 특별히 이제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쪽에도 카라반 도어를, 출입구를 이렇게 딱 장착을 했어요. 좌우쪽으로 다 돼 있습니다. 이쪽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아, 수납 공간이 이제 엄청납니다. 이게 이거 여기도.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앵커들을 다 박아가지고 여기 이제 바-, 그 오토바이 딱 고정할 수 있게끔 했네요. 그 내부 이쪽 그 가구의 품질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지네요. 클래식하게 보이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지금 아, 그래도 이렇게 인조가죽이긴 한데 앞쪽 시트는 마찬가지 이제 회전이 되죠. 여기 기역자 시트, 사이드 벤치 시트 같이 있어서 다섯 여섯 명이 충분히 여기서 그 거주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그 공간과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바로 이열 시트 뒤쪽으로는 약간 이렇게 기역자 타입의 주방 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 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죠. 이건 참 지금 거의 카라반급이네요, 사실. 여기 원형형, 원형 싱크 볼 제공되고 있고, 이제 이쪽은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걸 이제 버리고 이쪽에다 다 보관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성도 이제 보여지고요. 음, 기본적으로 이 소재들은 이 소재가 참 좀 마음에 드네요. 이 코어 패널이긴 한데 위에 그 원목무늬 이, 이 코팅지를 굉장히 잘 발랐어요. 가벼우면서 굉장히 튼튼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여기 이제 냉장고인데 한 백칠십, 한 백팔십 정도 되는 그런 용량의 투도어짜리 냉장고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도 굉장히 그 톤이 굉장히 잘 맞네요. 예쁘게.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샤워, 샤워 부스예요. 샤워 부스가 잘 이렇게 되어 있죠. 하실 때는 여기 선반 이제 올린 다음에 샤워를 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분리 타입으로 이백 호 베이스라서 아무래도 공간이 넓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화장실도 쾌적한 아주 고풍스러운 클래식한 분위기의 화장실로 잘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박 기자가 지금 침실 안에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이렇게 제가 침실 우리 박 기자 들어있는데 쭉 문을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침실은 아주 그냥 이렇게 독립되어 있는 공간으로 딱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침실 설명해 드릴게요. 침실은 거의 가로 타입만 이렇게 해도 성인 두 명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이 좌우 쪽으로 거의 트윈 베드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겠는데, 안쪽에는 뭐 어린이, 아기 같은 경우 유아 아동 한 명 같이 하면 세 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이쪽은 아까 보셨던 수납 공간 사용할 수 있는 도, 서비스 도어들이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좌우 양쪽으로는 전부 다 수납 공간 옷장 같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했고요. 여기 딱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침실로 완벽하게 분리가 되는 거죠.
거실 공간도 이제 따라서 완벽하게 분리가 되는 거고요. 거실형 공간 옆에도 이런 짜투리 공간 다 활용을 해서 여기 뭐 책꽂이랄지 간단한 것들을 이렇게 저기 저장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크레오스 팔천구백의 판매 가격은 십오만 오천 유로예요. 근데 이제 옵션들 좀 더 포함하고 이렇게 되면 십칠만 삼천 유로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매력이 있네요.